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스캐너 탐색 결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습니다.
적 저그를 발견했다.
에이, 깜짝이야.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기꺼이 도와주지.
후방 지원 대기 중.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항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면 좋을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말해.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주지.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뭐든지 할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미만 있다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날 재밌게 해줘. 가는 중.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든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날 재밌게 해줘. 도발적이야.
함대 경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재미있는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근처에 은폐 병력이 있는 것 같아. 탐지가 필요해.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재미. 그래서 뭐든지 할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업그레이드.
자비를 보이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하, 매혹적이야. 뭐든지 할게.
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야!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그 무엇도 사랑의 힘을 이길 순 없지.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
항상 도발적이야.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누가 호출하셨소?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발적이야. 맞아. 그거 괜찮겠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여기 점점 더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군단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 없애버려라.
불지옥에서 내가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 보자고.
불지옥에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남편, 우리가 못 해낼 일은 없어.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고 말고 항상 이렇게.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가는 중이야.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발사!
불지옥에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발적. 무슨 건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재밌게.
차원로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무슨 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중 기꺼이 도와주지. 날 재밌게 해줘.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래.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무슨 기꺼이 도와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누가 호출하셨소?
지금이다. 타격하라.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임무를 잘 해냈다.
재미만 있다면야. 가는 중이야. 그거 괜찮겠네.
다 쓸어버리겠어.
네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다 쓸어버리겠어.
그렇게 하죠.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기꺼이 도와주지.
부르셨소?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꽤 빠르긴 하지만 우리보다 빠를 순 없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날 순 없지.
뭐든지 할게. 도발적이야. 그러고만 기꺼이 날 재밌게 해줘. 가는 중이야.
다 쓸어버리겠어.
재밌네. 뭐든지 할게.
다 쓸어버리겠어.
누가 호출하셨소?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지뢰 준비 완료. 잭, 잭. 행복해 설득력 있게 도발적이야.
말씀하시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내가 왔다.
뭐든지 할게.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도발적이야. 그러고 말고 재미만 있다면야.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가는 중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그거 괜찮겠네.
다 쓸어버리겠어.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놈들은 우리를 두려워한다. 당연한 일이지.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이 싸움의 끝에 한 발짝 더 가까워졌고.
그러고 말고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연결.
<laughs> 세상에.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아, 그렇소.
함대 작전을 개시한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이번 건은 사례금이 꽤 두둑하겠어. 나한테 맡겨. <laughs> 세상에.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밤까마귀 가동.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기꺼이 도와주지. 우리 열정적으로 축하하자고, 남편.